님이 열 장만 내려가지고 주시면 돼요, 저한테. 네, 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돼요. 카드 이렇게 내릴 테니까 멈춰라고 해주세요.
멈춰.
삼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. 세 장 더 넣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세주시면 돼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사.
아, 이게 진짜 신기하긴 하다, 근데.
카드 한번 이렇게 섞고 님이 열 장만 내려가지고 주시면 돼요, 저한테.
약간 멋있게 적었던데.
열 장 맞죠? 제가 안 세봐도 되겠죠?
네, 열 장, 예, 열 장 맞죠?
근데 열 장이 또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밑, 밑으로 이렇게 열 장을 세주시면 지금 세 번째까지 했습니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. 네, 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돼요. 카드 이렇게 내릴 테니까 멈춰라고 해주세요.
멈춰.
여기 괜찮으세요? 어, 삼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. 세 장 더 넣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지금 주머니에 카드 세 장입니다. 열 장이었죠, 아까? 셀 때 때.
예.
세 장이 더 추가됐습니다. 확인해볼까요? 이렇게 세주시면 돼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사.
이야!
네.
야, 이게 진짜 신기하긴 하다, 근데.
<laughs> 네, 바로 해법을 배워봅시다. 관객한테 열 장을 세달라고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장. 열 장을 세달라고 해서 이제 열 장을 다 셌어요. 그리고 나서 받은 다음에 카드 세 장을 브레이크를 걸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세 장 브레이크를 건 다음에 이 열 장을 그대로 이 브레이크 건 위에 올립니다. 브레이크 건 것까지 딱 떼는 거예요. 그러면 총 이 카드는 열세 장이겠죠. 그 다음 혹시 이 카드가 열 장이 아니라고 의심할 수 있으니까 라는 말을 하면서 카드를 다시 한번 세볼게요 하면서 한 장 하면서 밑으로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. 한 장, 두 장, 세 장 이런 식으로 셀 겁니다. 그 나머지 열 장 다 세주세요. 지금 세 번째까지 셌습니다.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은 받아서 나머지 세겠죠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하면 이 카드는 열세 장이 되는 겁니다. 난 이걸 주머니에 넣어달라고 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포스를 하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포스를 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삼을 포스를 할, 할 거잖아요. 그러면 삼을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놔요. 드리블을 하다가 관객이 멈춰날 때 그대로 떼서 삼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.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여기 삼이 있고 그대로 브레이크를 걸어놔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드리블 할 때 카드를 요렇게 잡고 요렇게 드리블을 하다가 멈춰라 할 때 그대로 다 놓는 거예요. 그러면 삼이 나오겠죠. 요것도 직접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스톱해주세요. 스탑! 하면 이렇게 삼이 나오고, 또 이제 본인의 재량에 따라 마술이 달라진다 라는 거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얘한테 세 장이, 세 장을 더 넣어볼게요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든지 아니면 그대로 세 장을 더 넣었다 해줘도 되고, 이렇게 세 장을 더 하는 거죠. 그러면 관객은 굉장히 놀라 자빠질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우럭이었습니다.